아니 대체 이게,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효선이 신랑 퇴직금을 빌려서 투자를 한 모양이에요.
뭐?
아우, 아우, 동서. 형, 형, 형님, 정신 차리세요, 형님. 아, 아버님, 아우, 아버님.
아이고 하느님 맙소사. 어쩐지 이놈이 동네방네에 돈을 뿌리고 다닌다 했더니 당장 들어오라고 그래. 어? 돈까지 다 들어먹은 놈이 무슨 양치로 집까지 나와가지고 식구들 갖다 이렇게 걱정을 시키나? 어? 아 당장 전화해서 들어오라고 그래. 아니 이놈이 추운 겨울에 얼어 죽을라 가지고 그냥 환장을 했나? 아 올라가 들어오라고 그러라니까.
엄마가 문자를 남겨요.
문자를 남기긴 뭘 남겨?
그럼 어떡해요? 우선 들어오시게 해야지.
들어오게 하긴 뭘 들어오게? 들어오기만 해봐라.
아마 엄마를 제일 무서워하실 거예요, 지금.
무서워? 그 사람이 날 무서워하는 사람이야? 어쩜 그러니 어쩜. 한의원에서 아주 골빠지게 일해도 월급도 못 타먹게 해놓고, 어? 사위 퇴직금까지 틀어먹어? 세상에 하늘 아래 그런 사람이 어딨냐? 너 입 있으면 말 좀 해봐라.
엄마.
일생 동안이다, 일생 동안. 너 할아버지가 아버지한테 돈 안 주신 줄 아니? 말로만 못 주신다 못 주신다 해도 주실 만큼 주셔서 다 들어먹었다 다. 아우, 아우 내가 못 살아. 네가 눈이 있으면 좀 봐라. 내가 살겠나 못 살겠나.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아, 이러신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요. 진정을 좀 하세요.
아니 벼룩이 간을 내먹지. 어디 사위가 영업사원을 해서 받은 퇴직금을. 아우, 아우, 아우 내가 기가 막혀서. 아우, 아우 내가 기가 막혀서 말이야. 아우.
여보세요.
아, 예, 접니다.
어, 그 웬일인가 이 시간에.
지금 가게 문 열어놨거든요. 얼른 와서 식사라도 좀 하시고 예, 잠깐 눈 좀 붙이고 가시죠. 가족들한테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 괜찮은데 뭐 난.
지갑도 못 챙겨 들고 나가셨다면서요. 경복 씨가 걱정 많이 하더라고요.
아유, 천천히 드세요.
음, 맛있네. 아니, 세상에서 이렇게 맛있는 도토리 묵밥은 또 내가 처음인데.
저도 예전에 빚쟁이들한테 쫓겨서 길거리를 헤맸던 적이 있었잖아요. 차에 살림살이 싣고 어린 순정이랑 떠돌다가 예전 어르신 상가 화장실에서 빨래하다 들켰잖아요. 그때 어르신께서 치도곤 치실 때 옆에 계시다가 제 편 들어주셨잖아요.
<laughs> 내가 그랬었나?
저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하, 글쎄 뭐 나는 기억이 안 나네.
당분간 이 시간에 가게 열어놓겠습니다. 식구들한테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염려 마시고 오세요.
그래, 잘 먹었네.
아, 이거 입고 가세요.
아니, 이거는 내가 선물로 준 건데.
나중에 돌려주세요. 아주 따뜻해요. 눈밭에 굴러도 안 추우실 겁니다. 저, 저는 설거지 하러 가겠습니다.
응, 응, 그래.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고 계신가?
이 위기 상황을 또 누구한테 뒤집어 씌워서 이용할까? 기상천외한 생각이라도 하고 계신가?
기상천외한 짓은 뭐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하는 건 줄 알아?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회사 분위기가 묘하게 돌아가고 있어. 유민수가 예견한 대로 돼가는 거 아니냐고 다들 쑥덕거리는 모양이던데. 뭐 원래 집안 싸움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특히 이 바닥 재계에서는. 이런 일까지 타이밍 맞춰서 터져주니까 유민수 입사 문제는 진짜 조용히 넘어가긴 틀렸다고 봐야겠네. <laughs> 떨어뜨렸다간 개망신 당할 분위기야. 어? <laughs>
참 말 많네. 정신 시끄러워 죽겠구만.
야, 이거 이러다가 유민수가 난세 이십일 세기 새로운 경영 리더상으로 떠오르는 거 아닌가?
웃기고들 있네. 걔가 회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뭔데?
직원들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서 떨쳐 일어나 앞으로 약진하게 만드는 일. 근데 당신 요즘 너무 게을러진 것 같아. 엉뚱한데 신경 쓰느라고 당최 책 한 권 읽는 모습을 볼 수가 없잖아.
회사가 산으로 가서 다들 밥을 굶어야 입들을 닥치지. 배가 부르니까 겉멋들만 들어가지고. 이십일 세기 새로운 경영 리더 책 읽으시나?
신제품 개발 보고서 유출 사건 조사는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나요?
참으로 절묘한 타이밍 아니니? 여러 가지 의미에서 말이야. 덕분에 유언장 이야기는 당분간 뒤로 미뤄졌고 직원들 사이에선 벌써부터 네가 신세대 경영 리더가 돼야 한다고 쑥덕거린다는데 좋겠다. 하긴 재벌가 삼세께서 시장에서 야채 배달식이나 하셨지. 평사원 입사에 붙어보겠다고 공식 석상에서 계모한테 치를 떨며 대들었지. 타이밍 맞춰 회사에서는 신제품 개발 보고서 도둑 맞았지. 그 정도면 뭔가 새로운 스타가 탄생될 조짐이 보이지 않니?
말단 평사원 입사도 못하는 주제에 어느 세월에 제가 경영 리더가 되겠습니까?
입만 살아서 떠들어대면 경영 리더가 되는 건 줄 알아? 경영이 애들 장난인 줄 알아?
회사 근처에도 못 가는데 제가 경영의 경자를 알겠습니까? 하지만 새로운 시대의 리더는 당신처럼 잔말 말고 따라와 밥은 먹여줄 테니까 이런 식은 곤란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가 유출시켰니?
뭐라고요?
신제품 개발 보고서.
미쳤습니까?
결과적으로 볼 때 일련의 모든 사건의 최대 수혜자는 네가 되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날 의심한다고요? 엉뚱한 사람 잡지 마시고 정식적으로 경찰에 수사 의뢰하세요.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구나. 보고서를 유출한 직원이 직접 찾아와서 사주 일가에서 시켜서 한 일이라고 자백을 했으니까.
뭐라고요?
너지. 너일 수밖에 없는 정황이잖아.